크리스마스 선물 한번 준비해 보려고 합니다. 굉장히 오랜만에 자수를 해보려고 하는데 1년 만인 것 같습니다. 1년 동안에 다른 일을 좀 하느라고 자수를 안 했는데 몇 가지 자랑만 하다가 보니까 전화가 몇 통이 왔어요. 야, 서승아, 너 말만 그렇게 할래? 이제 하는 거 방법도 좀 가르쳐 줘야지 라고 해서 오늘 갑자기 천도 좀 꺼내고 하는 방법 처음부터 좀 설명을 해볼까 합니다. 그림을 일단은 내가 선정을 하죠. 지금 같은 경우 정석두 선생님 작품 하나를 제가 좀 찾았습니다. 그래서 요거 아주 간단한 걸로 해서 빨리 끝낼 수 있는 걸로 하나 했고요. 그리고 그 선생님 작품 제가 자수 놓은 거 하나를 또 이렇게 좀 꺼냈죠. 이렇게 완성이 될 건데 이거를 천에다가 어떻게 할 것이냐, 그게 좀 관건이 되겠죠. 저는 언제나 광목을 사용합니다. 여러분들 천은 어떤 천이든 괜찮습니다. 옷 위에 놔도 되고, 이거를 옮기는 방법 중에 하나는 먹지에 대고 그려도 되고요. 여기다 비닐을 깔아서 먹지에 이렇게 그려도 되고, 직접 천에다 옮겨도 되고요. 그리고 햇빛 비치는 유리창에다 이렇게 대고 그리면은 그게 빛이 발산이 돼서 그림 선을 그대로 따라 그릴 수 있겠죠. 저 같은 경우는 직장에서 이걸 간간히 놓거나 아니면 집에서 했기 때문에 유리가 좀 넓은 창이 있어서 유리에다 이걸 붙이고 천을 그 위에다 붙여서 그림을 항상 옮겼습니다. 자, 밑에 이건 유리 테이블인데 제가 20년 넘게 끌고 다니는 유리 테이블입니다. 이거를 빛이 들어오는 빛은 이거 뭐 휴대폰 지금 제가 쓰고 있기 때문에 휴대폰은 못하지만은 휴대폰 불빛으로도 충분히 이건 커버될 수 있는 불빛이에요. 이렇게 해서 일단 밑에다가 밑그림을 좀 부착을 좀 해야 되겠죠. 움직이지 않게 고정을 좀 해주시고, 그 다음에 천이 올라갑니다. 저는 천의 여백을 좀 많이 살리기 때문에 이게 A4 용지 반이고 이 크기도 여러분이 조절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림상으로는 이렇게 놓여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그러면서 수틀의 크기도 봐야 되겠죠. 수틀이 여기에 들어가느냐 안 들어가느냐. 물론 수틀 크기도 마음대로겠지만 이렇게 큰 원 정도, 요 정도 들어가면 수 놓기에 괜찮겠다 생각하는 정도 사이즈도 보고, 이것도 움직이면 또 그림이 달라지니까 여기에도 또 테이프를 좀 붙이죠.
그리고 또 이거 하다가 어디 가야 되면은 그대로 두고 가도 괜찮게 정도는 해야 되지 않겠어요? 그래서 단도리는 좀 해야 되니까. 자, 이렇게 해서 움직이지 않게 좀 부착을 해 놓은 다음에 펜은 여러 가지를 써도 됩니다. 이거는 검은색만 쓰기 때문에 연필을 써도 되고요. 그리고 열펜이라고 해서 이건 다림질이 들어가면 지워지는 펜입니다. 그래서 열펜을 써도 되고요. 저는 조금 예민하기 때문에 샤프 펜슬하고 약간 두꺼운 2B 샤프를 쓰겠습니다. 지금 카메라가 이렇게 돼 있는데 밑그림이 제일 중요해요. 밑그림을 잘못해 놓으면은 나중에 수를 놓을 때 따라갈 수가 없어요. 가장 정교한 작업이 밑그림입니다. 그래서 밑에서 올라오는 빛을 향해서 이렇게 비춰서 이걸 그대로 따라서 그립니다. 좀 진한 색 천에 했을 경우에는 위에다 놓고 벗겨서 내려서 해야 되겠죠. 그 진한 색은 나중에 제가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붓글씨, 붓으로 그린 그림이라서 이 터치가 굉장히 중요하죠. 이런 식으로 해서 그림을 구도를 잡아가고 내가 표현하고자 하는 굵기 이런 것들을 다 이렇게 따라서 그려 놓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를 오픈하면 되겠죠. 주위 배경이 어두우니까 훨씬 더 잘 보이죠. 내가 그려간 선은 차례대로 해야 보이지 또 위에 검은 선 이게 그린 거는 잘 안 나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잠깐 잠깐씩 한 번씩은 불을 좀 켜가면서 내가 덜 그린 데가 있으면은 한 번씩 더 터치를 해줘야 되겠죠. 정말 운치 있어요. 이런 분위기 엄청 좋아하거든요. 나타내고자 하는 것들에 대해서 좀 세밀하게, 굉장히 세밀하게 표시를 하지 않으면은 나중에 자수를 놓을 때 이거 어떻게 된 거지 하고 전혀 다른 그림이 나올 수 있습니다. 표현하고자 하는 것을 좀 자세히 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내가 도대체 그린 데가 있고 안 그린 데가 있나 확인을 하려면은 다시 한번 띄어서 봐야 되겠죠. 여기는 안 됐죠. 여기는 됐는데 이렇게 확인을 해가면서 완성을 해 두도록 합니다. 이게 나중에 손보기 작업 한 번씩은 꼭 해야 돼요. 그리고 이 원본을 옆에다 두고 자세히 보면서 하지 않으면은 이것도 그때도 또 차이가 납니다. 자, 저는 다 된 것 같고요. 요걸로 자수 수틀 끼워서 하는 법도 한 번씩 설명을 해보도록 하죠.
자, 얼추 다 그렸으면 얘를 떼고, 아이고, 밑에 불빛이 있어서 눈이 부셔서 안 되겠습니다. 자, 원본은 언제나 옆에 있어야 되겠죠. 이렇게 비교가 가능하게. 이렇게 해서 내가 모자른 부분이 있으면 하면서 해야 되고, 이건 지금 제가 연필로 그렸기 때문에 자수를 놓다 보면 연필 색이 좀 흐려져요. 원본 꼭 옆에다 두시고, 저는 지금 자수를 놓으려고 했을 때 이 큰 수틀을 이렇게 놓는 것보다 좀 작은 수틀을 좋아하는 편이에요. 이런 작은 수틀로 하면은 일단은 손아귀에 다 들어가고, 또 이동할 때 이런 거를 들고 다니거든요. 들고 다닐 때 그때그때 그 자리에서 하기가 무척 편합니다. 이건 집에서 큰 대작을 할 때 좀 많이 사용하고요. 또 개인적으로는 좌식 수틀이 있는데, 이 좌식 수틀 같은 경우는 이게 지금 미국 직수입한 거 직구로 해서 샀어요. 그래서 이게 좀 상당히 크죠. 이불 같은 거에 자수 놓을 때 그렇게 쓰는 건데, 이건 몇 번밖에 안 썼어요. 큰 걸 잘 안 하니까. 자, 제일 먼저 했을 때 원근감을 살려야 되기 때문에 어디부터 자수를 놔야 되는지 먼저 확인을 해야 돼요. 자, 우리가 이 포즈를 취했을 때 제일 내 눈에 가까이 보이는 데는 어디겠어요? 팔꿈치겠죠. 팔꿈치 뒤에 얼굴이 감춰져 있고 코나 이런 게. 그러면은 이 손보다 머리칼은 더 뒤 후면에 있겠죠. 그랬을 때 제일 바닥에 깔려 있다는 느낌을 여기서 잡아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거 먼저 자수를 놔야 되겠죠. 그것과 이 여자의 턱선, 여기 턱도 뒤로 물러난 부분 중에 하나겠죠. 그리고 가슴 중에서도 오른쪽 가슴이 뒤로 물러나 있겠죠. 이 다리, 허벅지하고 왼쪽 허벅지 오른쪽이 있는데 오른쪽이 더 뒤로 가 있는데 또 거기에 하나가 더 접혀진 종아리가 있어요. 이 종아리는 허벅지보다 또 더 뒤로 물러나 있는 상황이 되죠. 그러면은 자수 놓는 순서는 정해졌죠, 벌써. 자, 종아리 터치 여기 해야 되겠죠. 발, 요렇게 물러난 발, 그 다음에 턱선, 뒷목선, 머리칼. 그런데 또 여기에 또 하나, 머릿속에 손이 약간 뒤로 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는 이 팔꿈치보다 손은 뒤로 가 있기 때문에 머리칼보다 이 손 먼저 자수를 놔야 되겠죠. 그런 세밀한 거 하나하나 결정을 했을 때 이 자수의 가치가 좀 높아져요. 그냥 봤을 때 편안한 것이죠. 요런 식으로 결정을 하고 제일 위로 드러나 있는 부분, 이 팔꿈치, 팔, 이 어깨가 제일 나중에 놓여질 자수입니다. 자수 그 부분이죠. 그 다음에는 여기에는 먹으로 그린 그림이라서 까맣죠. 까마면 검은 실과 검은 실로 몇 겹씩 해서 나타내는 부분과 얇게 해서 흐리게 나타내는 부분으로 하겠습니다. 요렇게 해서 자수 시작해 보겠습니다.